금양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길잡이 김프로고요. 전일에 큰 두 가지 이슈가 있어서 먼저 설명드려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로 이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반도체 칩 판매 제한을 강화할 것이라는 우려가 커졌고, 두 번째로는 이 트럼프가 오는 11월에 대선 전까지 기준금리를 낮추면 안 된다라고 밝혀서 현재 나스닥뿐만 아니라 국내에도 많은 이 영향을 끼치는 모습입니다. 일단 그 와중에도 2차 전지는 더더욱 죽을 맛인데, 금양은 오늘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3.07% 하락 마감으로 정말 심각한 상황에 있는데요. 어제 강조드려 말씀드렸던 올해 저점인 72,300원 이탈이 결국 나와버렸고, 그나마 다행인 것은 말아 올렸다 하기도 민망하지만 지금 72,600원 이 마감으로 지지받을 기회가 아직 남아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의 이 방향성과 대응 전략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자세한 이 설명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수익 챙겨나가시면 되겠고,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 금양 이 빠른 자료 내용과 실시간 대응을 도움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 좋아해 주셔 저 또한 보람을 느끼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처럼 힘든 이 박스권 장세에서 함께 수익 챙겨 나가시자는 의미로 100% 무료 진행되며 입장 방법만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파란색 링크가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실 텐데, 첫 번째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와 문구가 자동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있는 이 전송 버튼만 클릭하시면 되시고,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저희 소통방 입장까지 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본업에 있어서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100% 무료 진행되고 있으니까 필수로 입장하셔서 꼭 수익 챙겨나가시면 좋겠고, 그럼 계속해서 금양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소통방뿐만 아니라 영상에서도 내 누누이 강조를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는 이러한 미미한 반등은 그동안의 기간 조정이 하락의 연장을 위한 조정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강조했고, 당장에 이 OTC 마켓을 통한 ADR 발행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추세 전환 가능성이 희박해 당장은 정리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현재로는 섹터 이 전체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을 꼭 인지하셔야 되는데, 다만 지난 16일 이 기사를 하나 보시면은 머스크 피격 트럼프의 올인 매달 623억 원 기부한다라고 해서 테슬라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가 지금 트럼프를 지원하는 이 정치 후원 단체 슈퍼팩에 매달 623억 원을 기부할 계획이다라고 밝힌 내용으로, 트럼프 피격 이후에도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X에 저는 트럼프 전 대통령을 전적으로 지지하며 그의 빠른 회복을 바란다는 내용을 적으면서 금일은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 발언에 휘청이던 에코프로, 이 테슬라 훈풍의 2차전지 반등론 솔솔. 쉽게 말씀드리면 2차전지 대표 기업인 테슬라가 친공화당 행보를 보인 이후 투자자들이 테슬라를 중심으로 이 전혀 관련 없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등 이 전기차 관련 기업들의 성장세를 판단하고 있는 상황으로, 물론 금양 또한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추세전환 가능성이 생겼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저점인 지금부터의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의 완벽한 대응을 위해서 앞전에도 말씀드린 수익 극대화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소통방 오픈 내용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구보다 빠른 정보를 받아보고 미리 대응할 수 있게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가만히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강요를 드릴 수는 없지만 100% 무료 진행이고 입장해 보신다고 손실 보는 것 또한 아니기 때문에 들어와 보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짧게 입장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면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른 이후 파란색 링크가 이 두 개가 보이시면은 첫 번째 링크 눌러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 두 번째 저희 소통방 링크 클릭해서 입장해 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영상 보다가 까먹지 않게 지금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같은 박스권 장세 많이 힘드셨을 텐데 절대 이러한 종목 놓치지 않고 수익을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를 눌러 첫 번째 링크 클릭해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전일 미 증시 브리핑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네, 금일 미 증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다우지수는 사상 최초로 이 4100선을 돌파하며 상승 마감했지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100 지수는 2022년 12월 이후 최악의 하루를 기록하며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반도체 칩 판매 제한을 강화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면서 엔비디아는 AMD, 브로드컴 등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7% 가까이 급락을 했는데요. 특히 ASML은 견고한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10% 이상 급락하며 시장의 불안감을 반영했습니다. 메타는 6% 이상 급락했고 대형 기술주인 애플, 넷플릭스, 마이크로소프트도 모두 1% 이상 하락을 했는데요. 이번 하락세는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이 도쿄 일렉트론과 ASML 등의 첨단 반도체 기술 접근을 제한하는 강력한 제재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과 화웨이 관련 중국 측 기업에 대한 추가 제재 가능성의 우려가 커지면서 촉발되었습니다. 밀러타박의 매트 말리는 이번 반도체 관련 소식이 주식시장에서 조정을 촉발할 수 있는 예상치 못할 사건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우려 속에 S&P 500 지수는 1.4% 하락했고 나스닥 100 지수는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매그니피센트 세븐 이 대형주는 3.4% 하락했고 러셀 2000 지수도 1.1% 하락했는데요. 변동성 지수인 빅스는 5월 초 이후 이 최고치를 기록하며 시장의 불안감을 반영했습니다. 한편 채권 시장은 소폭 변동했으며 연준의 베이지북은 경제 성장이 미미하고 인플레이션 둔화 추세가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연준의 월러 이사는 금리 인하에 가까워지고 있지만 아직은 아니다라고 말하며 신중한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골드만삭스의 스크루브너는 S&P 500 지수가 여기서 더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하며 1928년부터의 데이터를 인용하여 역사적으로 7월 17일이 주식 벤치마크 수익률이 전환점이었으며 이어지는 8월은 패시브 주식 및 뮤추얼 펀드에서 자금 유출이 가장 많은 달이라고 분석했습니다. BTIG의 조나단 크린스키 역시 시장의 일반적인 강세 기간의 끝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경고하며 투자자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깃랩은 데이터도그의 매각 고려 중 내용이 있었고, 존슨앤존슨은 실적 발표, 예상 상회, 연간 전망치 하향 조정, 사이퍼마이닝은 매각 검토 중 내용과 GE버노바는 블레이드 결함으로 인해 비냐드 윈드의 운영 일시적으로 중단, 카사바는 CEO 사임 예정 소식이 있었습니다. 미 증시 이 정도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일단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뿐만 아니라 대외비적인 이 내용들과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까지 모두 정리를 해놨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과 기관들의 평단가를 프로그램을 통해서 산출했고, 그 후에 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해 전문 prop trader들과 함께 회의를 통해 이 기술적 시나리오를 세우고 결국에 최종적으로 이 1차, 2차 적정 매수가, 매도가를 선정해 놨는데 지금 보고 계신 파일은 원래 같은 경우 20페이지도 넘습니다. 일단 20페이지도 넘는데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딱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놨고 지금 보고 있는 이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혹시나 받아보셨는데도 이것 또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매수가, 매도가 타점만 보시고 대응을 하셔도 충분히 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제작했고 100% 무료로 이 대응 전략 파일을 나눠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가 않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면 이 파일을 받아보고 매수 매도를 안 하시더라도 이 투자에 있어서 무엇을 꼭 인지해야 되는지 충분히 배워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받아보셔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응 전략 최종본 받아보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지금 파란색 링크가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실 텐데 첫 번째 링크 클릭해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와 문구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시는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끝나시고 이 링크도 제가 여러분들이 쉽게 문자 남겨주시라고 달마다 돈 내가면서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파일은 5분 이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마지막으로 저희 두 번째 링크는 앞전에도 말씀드린 저희 소통방 링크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업에 있어서 찾아보기 힘든 정보들과 시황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고 지금 시기에 맞는 트렌드 종목과 이슈 또한 선정해드려서 많은 분들께서 도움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카카오톡방을 관리하고 있었지만 이번에 새롭게 이 텔레그램방을 개설해서 한 500분 정도만 더 관리를 해볼 생각인데 네, 수익도 보시면은 지금 7월 10일과 12일에 매수 나간 종목으로 뷰노랑 우리기술 두 종목 다 10% 가까이 수익 중에 있고 보통 한 달에 평균적으로 30% 수익은 충분히 보여드리고 있어 자부심을 갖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주는 이렇게 고정 메시지로 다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과거 내용까지 전부 다 확인 가능하니까 들어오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진행하는 이 매매법 설명드리기 전에 소통방 입장 방법 짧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고 첫 번째 링크 눌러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소통방 입장까지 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잠깐 저의 기본 매매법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삼성전자 차트를 보실 건데 지표는 지금 두 가지입니다. DMI 지표랑 OBV 지표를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고 DMI 지표를 보고 먼저 설명드리면은 크게 세 가지로 플러스 DI랑 마이너스 DI, ADX로 세 가지 지표가 보이실 텐데 쉽게 설명드리면 플러스 DI는 매수세고 마이너스 DI는 매도세, ADX는 추세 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차트를 보면은 제가 수직선 표시를 해놓은 것을 보면은 일정 패턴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 지표를 돌파하는 구간을 표시해 놓은 거고 이때가 바로 이 매수 타점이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매도 타점은 플러스 DI가 이 마이너스 DI를 이탈하는 구간으로 판단을 해보시면 되겠는데 ADX 또한 활용을 해야겠죠. 단순히 돌파한다, 이탈한다고 타점이 아니라 추세 강도 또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플러스 이 DI가 돌파가 나왔음에도 ADX 지표가 하락한다면 약한 매수세를 뜻하고 반대로 이 돌파 이후 ADX 지표가 가파른 상승을 보인다면 이 강한 매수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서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다 말씀드리는데요. 물론 이 지표 하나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기본적인 차트, 이 시황, 거래량, 재료는 기본이고 추가적으로 보는 중요한 지표들이 몇 개 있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모두 설명드리진 못하지만 이러한 안전한 매매법으로 매달 30% 이상 수익은 충분히 저희 소통방에서 보여드릴 수가 있고 투자 공부 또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적극적인 이 소통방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